안녕하십니까, 이종화입니다. 유비쿼터스 행복 시리즈 온라인 강의 코스를 개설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는 지난 십 년간 미국 보스턴 University에서 경영학 교수로 재직하였으며 최근에는 유비쿼터스 행복 시리즈 국내 서적 십이 권을 집필하였습니다. 유비쿼터스 MZ 세대와 ESG 마케팅 온라인 강의 코스는 다음과 같이 제작되었습니다. 먼저 클래스의 목표입니다. 주제 일, MZ 세대 소비자 행동 이해. 주제 이, ESG 마케팅의 개념과 중요성. 주제 삼, MZ 세대 소비자와 ESG 마케팅의 상호작용. 주제 사, 소비자 행동주의와 ESG 마케팅의 연관성. 주제 오, ESG 소비자 행동주의 개념과 중요성 등입니다. 이러한 주제를 통해 이 코스는 MZ 세대와 ESG 마케팅의 결합이 어떻게 기업의 경쟁력을 향상시키고 동시에 사회적 가치와 지속 가능성을 실현하는 데 기여하는지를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클래스 구성입니다. 이 코스는 총 열 개의 클래스로 구성하였으며 각 클래스당 약 이십 분 정도의 동영상 멀티미디어 강의로 구성하였습니다. 제일 강 MZ 세대 소비자의 개념과 특징, 제삼 강 ESG 마케팅의 개념과 배경, 제오 강 MZ 세대와 ESG 마케팅의 연관성, 제육 강 MZ 세대와 ESG 마케팅 전략, 제팔 강 소비자 행동주의와 ESG 연관성, 제십 강 ESG 소비자 행동주의와 기업의 대응 전략 등입니다. 이상의 열 개의 클래스를 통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결론에 도달하였습니다. 먼저 MZ 세대와 ESG 마케팅 간의 흥미로운 상호작용을 탐구하였으며 ESG 마케팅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하였습니다. 둘째, ESG 마케팅을 통해 기업들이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성장하면서도 이들 MZ 세대 소비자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였습니다. 셋째, 이 코스는 ESG 마케팅이 기업의 사회적 책임과 수익성 사이의 균형을 어떻게 유지하고 있는지를 탐구하였습니다. 넷째, 이 코스는 기업들이 ESG 마케팅을 통해 지속 가능한 미래를 구축하는 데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인사이트를 제공하였습니다. 이상과 같이 MZ 세대와 ESG 마케팅의 결합을 통해 ESG 기업과 MZ 세대는 지구 환경 보호, 사회적 가치 창출, 사회적 공헌 등 ESG 원칙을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더욱더 지속 가능한 공정한 미래지향적인 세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